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구역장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살펴볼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시는 그 지혜로, 지혜를 넘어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구역장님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이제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말씀의 제목은 죽은 후에라는 제목인데요. 어, 본문을 우리 오늘 한번 누가 읽어볼까요? 우리 어, 김영진 권사님이 우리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영진 권사님, 네, 잘 들립니다.
들리나요?
네, 해주세요.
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또 많이 들었고 많이 설교로도 들었고 어, 그냥 뭐 다 알고 있는 말씀이죠. 아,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좀 생각할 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제 죽은 후에, 죽은 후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어, 부자와 어, 거지였던 나사로가 시작점은 다 달랐어요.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태어날 때 다 똑같이 태어나지 않죠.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지만 환경은 다 다릅니다. 시작점이 다 달라요. 그런데 어, 이것이 리셋되는 때가 있죠. 그게 언제냐면 바로 죽음 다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똑같이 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어, 이후에 이 어, 삶은 어, 이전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이죠. 어, 그 이전에는 우리가 태어나고 싶어서 이곳에 태어나지 않잖아요. 아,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생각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도 집에서 저희 목장을 하다 보니까 방학이면 너무나 힘들었어요. 오히려 학교에, 학교 다니는, 학교 다닐 때가 더 좋았어요. 그래서 왜 우리 집은 이렇게, 어? 일이 이렇게 많아. 나는 왜 우리 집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요모양 요꼴이야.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차라리 또 다른 집에 태어났으면 이렇게 일하지 않았을 텐데. 어, 태어나는 것은 자기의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에, 지금 이후에는 어, 그 삶은, 그 책임은 온전히 자기의 어떻게 살았느냐. 어, 우리는 예수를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에 따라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자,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특별히 뭐 내용을 다루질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은 없죠. 우리 구역장님들 중에. 부자, 나사로, 이렇게 그래서 세세한 디테일한 내용은 다루지 않겠고요. 아, 지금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실존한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이 복음이 이게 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있는데요. 이 안에 어, 포함되어 있는 또 다른 비유가 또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 비유는 우리가 아는 어, 잠깐만요. 어떤 비유가 있냐면 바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사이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아, 참 신기하게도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어, 이거 너무 큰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클 필요는 없는데 왜 이렇게 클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게 너무 큰데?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네, 됐습니다. 음, 네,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나옵니다. 자, 이 비유는 어떤 비유일까요? 어, 청지기가, 불의한 청지기가 어, 쫓겨날 것을 생각해서 미리 다른 사람들한테 이 주인에게 빚진 빚을 자기 마음대로 막 깎아주는 거예요. 근데 불의한 사람이 비, 불의했지만 그 재물로 누구를 사귀었냐면 사람들을 사귄 거예요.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귄 것이죠. 그래서 불의하지만 지혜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한 주인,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주인, 주인은 하나, 한 명은 누굴까요? 하나는 예수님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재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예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이렇게 둘을 같이 섬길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은 누군가 하나여야 하는데 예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재물을 섬기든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비유였습니다. 그 비유 안에서 어, 이러한 이 비유를 하자 바리새인들이 이 다음 페이지에서 바리새인들이 비웃습니다. 십사 절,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서 바리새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듣고 비웃습니다. 웃어요. 왜냐하면 야, 나는 나는 당연히 구원받은 사람이거든. 왜냐? 나는 이만큼 열심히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나는 저렇게 불의하지 않아. 나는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에 갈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분명하게 얘기하냐면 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에 대해 관심이 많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지만 그들은 뭘 한다? 나는 율법적으로 어, 이 계명을 열심히 잘 지켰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왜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돈을 왜 좋아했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어, 지금도 돈을 좋아하는, 뭐, 아, 난 돈은 싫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 저도 물론 돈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거는요, 종교적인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어떤 영향이 있냐면요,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어, 부자, 돈이 많은 것, 부자인 것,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당시에 유대인들의 생각을 지배하는 이 복의 개념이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어요. 물질의 복은 곧 하나님이 주신다. 그래서 부자인 사람은 곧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라는 이러한 어, 생각이 아주 팽배해 있었다는 거죠. 누구 하나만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유대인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하나님이 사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복을 주셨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건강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어, 자기, 하나님은 자기를 잘 섬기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건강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물질도 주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아유, 저 사람들은 죄를 많이 졌어 이렇게 생각할 때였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왜 돈을 좋아했냐면 자신들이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돈에 대해 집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그러한 성향, 돈을 많이 모아야, 재물을 많이 모아야 하나님이 저들을 사랑한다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을 찌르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것의 연장선상에서 바로 무엇이 오냐면 바로 오늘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자리 잡힌 거예요. 자, 이런 이런 유대인들에게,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였어요. 왜 충격적일 수밖에 없냐면요. 아, 방금 말씀드렸듯이 부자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부자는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당시의 사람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만 얘기하시냐면 부자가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호화롭게 날마다 자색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너무나도 당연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요셉처럼 자색 옷을 입고 있을 수밖에 없고 부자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사람, 그 사람이 죽어서 어떻게 갔냐? 말씀에서 보면 지옥에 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대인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사고방식을 완전히 뒤집는 생각이에요.
이 이야기를 지금 들었을 때랑 당시의 사람들이 들었을 때랑 충격은요, 지금은 그냥 아 이렇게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랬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죠. 아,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거지, 거지이면서 어느 집 앞에서 나오는 부스러기를 먹고 있는, 그리고 어, 상처가 있고 그래서 헌, 헐어서 개들이 그 상처를 핥고 있을 그런 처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유대인들이 봤을 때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 사람이 나사로인데 어떻게 됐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갔어. 아니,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유대인들의 생각에서는 그렇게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을 구원해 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에 갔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아주 놀라운 이야기죠. 당시에 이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유대인들이 받은 충격은요, 상상 그 이상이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제가 우리 어, 구역장님들한테 한번 생각할 시간을 한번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구역장님들은 어, 어떤 삶을 살길 원하나요? 부자의 삶인가요? 아니면 나사로의 삶인가요? 어, 살아, 사, 살아서 살아있을 때와 죽어서 어, 이거 다 합쳐서 우리 구역장님들은 부자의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나사로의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 살아서는 부자처럼, 죽어서는 나사로처럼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우리 초등부 했었을 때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살아서는 부자처럼 죽어서는 나사로처럼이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요. 사실은 이 마음이. 그런데 그런 생각은, 그 생각은 무엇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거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살아서는 돈을 섬기고 죽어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이 이야기와 정면으로 대치되는 이야기가 살아서는 부자처럼 죽어서는 나사로처럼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부자처럼 살아야 되는가? 나사로처럼 살아야 되는가? 이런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난한 나사로라 할지라도 나사로의 삶이 불행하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 때문에, 나라가 있기 때문에 나사로의 그 삶이 망한 삶이야, 망한 인생이야 라고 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부자의 삶이, 아, 저 사람, 저 삶이 정말 행복한 삶이야, 저 삶은 정말 안정적인 삶이야 라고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이 개념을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으로 본다면 이렇게 보는 것이죠. 거지인 나사로의 삶도, 아, 거지의 나라, 나사로의 삶을, 삶이 성공한 삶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가 부하게 살고 있는 성공한 삶처럼 보이는 부자의 삶이, 그 삶이 정말 괜찮은 삶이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지 않으면 그 삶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이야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와도 이 이야기가 다 연관되어 있어요. 무엇과 연관되어 있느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가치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아, 그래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도 어, 지금은 어, 이 이후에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하면, 가난하면 망한 삶이에요. 부하면 성공한 삶입니다. 그런데 뭐냐? 우리의 삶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란 이야기죠. 본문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무엇이 있다? 죽음 후에가 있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평가는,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이 땅에서의 삶으로 판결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성공과 실패는 어디로 무엇으로 결론이 났냐면 우리의 죽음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간다면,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간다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그 삶은 비록 이 땅에서 가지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그 삶은 불행하지 않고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는 하, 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 바리새인들, 너희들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너희들이 아무리 율법에 대해서 잘 지킨다고 해도 너희가 그것들을 따르는 한 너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없어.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며 하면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너희들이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아무리 율법을 잘 행한다 해도 너희들 실패한 인생이야. 예수님께서는 바로 부자와 나사로를 이야기하시면서 바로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 이전에는, 죽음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 맛보기이고요. 진짜, 진짜의 삶, 진짜 영, 영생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은 이후에 있다라는 것이 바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첫 번째 문제. 부자는 어떤 삶을 살았나요? 라고 하면 십구 절에 보면요. 어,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면서 어, 하루하루를 즐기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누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여기서는 나 자신을 위해서 매일매일 즐기는 것, 이런 삶을 부자는 살았다. 자, 그러면 진정한 죽음은 무엇인가요? 자, 진정한 죽음은 영의 죽음이라고 했죠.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죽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의 죽음이 있고 또 하나는 영의 죽음이 있습니다. 육의 죽음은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죽습니다. 그런데 이 영의 죽음은 진짜 영이 죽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죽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죽음의 고통을 느끼면서 죽음을 향하여 가는 이러한 형벌을 받는, 그래서 이것이 진짜 죽음이다. 육의 죽음이 진짜가 아니라 영의 죽음이 진짜 죽음이다 라고 어, 하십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요. 하나님은 그래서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오늘 말씀에서처럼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누구 어떤 사람들, 아, 이십구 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이들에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가족이 아니어도 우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전하고 전하는 사람이 누구여야 하냐면 바로 저와 우리 구역장님들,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죠? 세 번째 문제, 하나님은 전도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말씀을 나누면 어, 나누겠고요. 그리고 광고 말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말씀. 자, 다음 주 우리 십일월 삼일 날 우리 구역장 수양회 일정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요. 늦어도 오후 네 시에는 교회로 오게 될 거예요. 이런 일정으로 음, 너무 늦게 어, 도착하는 것은 많이 여러모로 좀 많이 부담스럽다라는 의견을 반영을 해서 오후 늦어도 네 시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어, 점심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식사한 후에 그 근처에서 어, 카페에서 또 얘기도 나누면서 어, 차를 마시면서 함께 좀 교제를 나눈 다음에 교회로 와서 어, 일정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는 일정이 아니니까요. 우리 구역장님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어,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죽음 이후에 죽음 이후의 삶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누리고 얼마나 가지고 살아갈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전부가 아님을 우리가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 이후에 삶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을 받아 영의 죽음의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원한 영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 것인가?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서 전하는 자로 쓰임받는 우리 구역장님들과 우리 구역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